야, 집안, 어?
와.
완전 반전이네 또.
아이고, 안녕.
와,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이쁘긴 한데 주차를 포기한 보람이 있을까요? 자전거도 잘 나가고 넘어져도 안전하니 이만하면 성공적이죠. 이 너머에는 또 어떤 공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제 경계를 넘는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네요.
아니, 그러니까요. 굉장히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느낌이 드는데요.
어, 여기 또 풍경이 확 바뀌는데요.
아, 이제 재료도 바뀌고.
판석을 깔아낸 길을 따라가다 보면 정원 구석구석 재미있는 이야기가 담긴 공간들이 나타납니다. 일 년에 걸쳐 차곡차곡 가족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담아냈다는 정원. 지금부터 살펴볼까요? 아내가 원했던 아궁이는 물론 타일로 장식한 작은 텃밭과 온수가 나오는 수도가, 그리고 대형 화덕까지 만들었답니다.
한 바퀴 딱 돌아, 돌았는데 뭔가 이렇게 하루가 지난 것 같아요.
<laughs> 여행을 하고 온 기분인데요.
<laughs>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선생님? 아, 역시 타일이, 타일부터 보인다.
야, 오, 야,
와.
화려한 타일로 장식된 전실을 지나 거실로 들어서면 하얀 벽지로 마감한 모던한 거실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내부라고 평범할까요? 한쪽 벽을 장식한 버드나무 패턴의 벽지와 같은 색상의 조명, 그리고 다양한 소품으로 재미를 주었습니다. 한옥의 정취를 살린 외부와 달리 외국 잡지에서 볼 법한 인테리어입니다. 본체는 거실을 중심으로 오른쪽엔 개인 공간, 왼쪽엔 주방과 화장실 등 공용 공간을 배치했는데요. 자, 그럼 이 많은 문 중에서 어디를 먼저 열어볼까요? 아무래도 저 커다란 하늘색 아치문이 제일 눈에 띄죠?
아, 아니, 여기는 이렇게 큰 방이 있을지 몰랐는데.
와, 야.
아.
아늑한 분위기를 낸 이 공간은 감나무밭의 사계를 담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가족이 하동에 반한 계기가 바로 감이 주렁주렁 열린 풍경이었거든요.
아, 참 좋네요. 근데 시선이 이게 하늘이 안 보이고, 글쎄 약간 눈높이랑 저기 있는 나무 높이들이랑 비슷하니까 같은 창문 크기라면
네.
음.
이게 완전히 이제 다른 view를 또 선사를 해주네요.
원래 여기 그 전 주인분은 옷방으로 쓰시고 있었거든요.
옷방으로.
그리고 꽉 막힌 방이었는데, 음.
아, 좀 곰팡이도 좀 났을 것 같기도 한데.
옷방으로 쓰긴 아깝긴 하다.
아, 그러게.
근데 이 창문을 뚫고 나니까 아, 옷방 쓰면 아깝다.
아, 이건 어떤 창문을 여신 거예요?
어, 없던 창문. 네.
아.
소인극에 들어온 듯 자그마한 디귿자형 주방은 아내 지연 씨의 취향대로 아기자기하게 꾸몄습니다.
옛날에는 아궁이 때문에 부엌을 다른 공간보다 아래에 짓고 그러면서 생긴 상부 공간에 다락을 만들었죠. 부부는 그 구조를 영리하게 활용을 했는데요. 주방의 백미는 이 모서리창입니다. 고즈넉한 풍경에 마음까지 편안해지는데요. 일 년만 살아볼까 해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자까지 집이 만들어준 새로운 미래 예쁘게 갖고 가길 바랍니다.